얼른 정리하자.
相手のターゲットは誰かな。
節操の刃は悪のみを切る。
눈앞에 이 풍경을 보게나. 얼마나 아름다운가. 다만 전쟁터로 변모한 게 아쉬울 따름이네. 마음대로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! 가끔은 천초백식을
誰が戦場で旗を武器にするんだよ。
가끔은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.
구조 준비를 시작합니다.
이 순간부터
당황하면 더 심하게 타버릴걸?
即戦即決。
마음대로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?
그럼 저 녀석들을 여기에 묻어버리자.
회고의 정이 느껴지네.
긴 말할 피 널 놔줘야 하는 이유를 대.
いや悪いね。僕は別に信徒じゃないよ。
마음대로 천초백식을 한 호흡에! 폭포 같은 기세와 추호를 다스릴 기운이여. 너희들은 문제를 해결함에 있어 여전히 싸움에 의지하려는 것인가?
멀리서 불을 바라본들 뜨거움은 알 수 없음.
알고 있어. 널 놔줘야 하는 이유를 대. 없다고?
너희들한테도 어느 정도 정을 주긴 해. 대부분의 경우는 말이야. 뭐?
상대의 창으로 상대의 방패를 뚫으면
선을 넘으면 어떤 결과를 초래할지 생각해 본 적도 없는 모양이네.
さすがドクターでござる。節操だけでは何人か撃ち漏らしたやもしれないな。